안녕하세요, 밤설입니다. 오늘은 익명님께서 개별 구매해주신 3만원 반값 택배비 포함해서 3만원 구성 영상입니다. 제일 먼저 요 복숭아 소녀 100장 10세트 구매해주셨어요. 한 세트에 10장씩 10세트 구매해주셔가지고 100장 들어가고요. 이거 복숭아 소녀 이거 도무송 20장에 한 세트인데 이거 유광 10세트 구매해주시려 했는데 지금 유광이 3세트밖에 안 남고 무광이 7세트 남아가지고 이렇게 총 유광은 3세트, 무광은 7세트 구매를 해주셨습니다. 저는 우파루파 이거 독구름쟁이 우파루파 소녀이고요. 이거 제가 덩어리 포장한 거밖에 없어가지고 재고가, 그래서 이거 우파루파 도무송도 원형 도무송도 100장 10세트 구매해주셨습니다. 원래 이게 본 제품인데 3,000원을 더 입금해주셔가지고 제가 덤 처리를 해드렸어요. 요거 투명 인스고 크기 큰 인스예요. 이거 한 세트 들어가고, 그 다음에는 이거 우파루파 인스 투명이고 이것도 이거랑 같이 나온 인스예요. 이건 몽시멜로우 인스 한 세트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쿠폰 3장, 이거는 새침소녀 한 세트 덤으로 들어갑니다. 여기까지 개별 구매해주신 익명님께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도 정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그럼 안녕.